두 번째입니다. 이분은 앞전, 앞선 분에 비해서 맨날 봤죠, 제 방송에서. 멋쟁이 꼬맹이. 어, <laughs> 꼬맹님께서 나오셨는데, 중남 이백십사 레벨. 앞선 분에 비해서는 레벨이 살짝 조금 낮습니다. 레벨이 낮긴 하지만, 또 어떤 부분들로 우리를 놀라게 해줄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데마시아! Let's go! 영상 먼저 보고 가실게요. 영상 안 보고 데마시아 하면 안 되죠. 미안해요. 어, 엔지 다시. 다시 해. 자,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일일 수요 생방 저녁 여덟 시 이십삼 분 달리겠습니다. 고품격 예능과 비제이 땡겨방송 오신 여러분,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달러 팔로우 땅 연락뽕 따이 thank you, 구독하기 thank you. 영상 보고 가실게요.
자, 계정 한번.
자, 이번 참가자분은 멋쟁이 꼬맹님. 캐평 받았던 날짜는 이천십칠 년도 일월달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도 일월달이면은 지금 한 약 십 개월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어, 상당한 발전이 기대되는 분입니다. 캐릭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캐평 받았던 영상 먼저 보고 갈게요. 사실 방금 전도 엔지인데 그냥 보고 갈게요. 제대로 해라 땡겨야. 어, 여기는 유튜브 동시송출하기 전인 아프리카만 only 방송하던 때네요.
네, 보죠. 수령왕 갑투. 이거 설마 그 퀘스트 깨서 받을 수 있는 그 수련자의 수령왕 갑투는 아닐 거라 그건가요, 설마?
이때는 말투 더 느려.
어, 그 타마주 십 퍼센트짜리 아닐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신수부랑 정령이랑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이때는 말투가 더 느려.
이분이 아까 질문 올려주실 때 아니군요. 어, 계정귀속 이거 이벤트로 받으신 거네요. 예전 몇 달 전에 했던 거. 초보 복귀 유저분들이나 초보 유저분들 대상으로 했던 거 좋은 거 받으셨네.
그런 거 설명 안 해도 알아요. 그냥 넘어가세요, 제발.
네. 이분이 글 올리실 때 염라대왕만 잡고 이 캐릭을 여기까지 키웠다고 합니다. 청락이고 나발이고 단 하나도 다른 건 안 잡았고요. 야! 아! 아!
어, 이런 건 잘하는데?
약 오른다.
쉐끼 래퍼 흉내낸 거 아니야 이거?
아, 약이 오른다.
뒤돌아봤을 때 yeah.
아! 아, 내 걸로 옮기고 싶어서 이 거래 불가라서 옮길 수가 없다, 이걸.
Drop the beat. 잘하는데 방송?
아무튼 그렇습니다.
괜찮은데 이때가?
기태세 끼고 있고. 음. 자, 뭐 이거 치유 엄마. 그냥 전형적인 치유대남이죠. 스텝, 아, 저기, 스탯 찍어놓은 거 보셔도. 그리고 현무, 현무를 내 사랑 현무, 아이디를 봐서는 현무를 의도적으로 맞추셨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현무를 왜 맞추셨을까요? 이거는 나중에 질문을 통해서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수, 흑룡차, 라시아
뭐야, 이때가 더 왜 빠르죠? 전개가? <laughs> 왜 이게 십 개월 전이 방금 전 영상은 삼 개월 전이었는데 왜 이게 더 빠르죠? 아팠나 진짜? 네?
앵호, 그리고 페르난도까지 쏟으셨어요. 그리고 국적을 지금 대만, 중국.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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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퍼링 왜 생겨 이거 뭐야? 영상 왜 이래?
또 술 먹고 뺐죠, 이거. 본게 하나가 있는데.
<laughs> 신발 빠져있네.
아, 이거 뭔가요, 여러분들? 아, 이놈의
근데 얘 리액션 왜 이래? 리액션 실화야? 리액션 개 해자네. 야! 신발 어디 갔죠? 이 정도 나와야죠. 아, 이렇게 방송하면 안 되죠, 지금. 뭐죠? 방송? 어, 재미없는데요, 방송.
술이 또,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또 술 먹고 뺐죠, 이거.
아까 이거 괜찮더만, 이 제스처. 이거 하지, 이거.
누군가.
제스처. 괜찮은데.
본인이 빼셨는지 아니면 뭐 또 엉뚱한 사람이 뺐는지 모르겠는데, 아, 또 뺐죠, 또 뺐어.
느낌 되게 루즈하다.
이 발석거는 심지어 개조 발석거도 아니야. 그냥 발석거야. 전직도 못해. 이백 렙 찍고 이걸 끼고 전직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전직 모르고 빼셨다고?
빨리 넘어가세요. 같은 얘기 몇 번째 합니까? 넘어가세요.
아니, 이걸 모르고 뺄 수가 있나, 이거를?
땡겨님! 땡겨님! 넘어갈 때 됐습니다, 이제.
<laughs> 이걸, 이걸 모르고 뺐다고? 그래요?
모르고 뺐대잖아요. 술 먹고 뺐대잖아.
아, 장갑을 빼든가.
넘어가세요.
아까 봤던 뭐 해왕 세트 두 세트 맞춰서 지력을 삼십 올리겠다 뭐 이런 거랑은 얘기가 다릅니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자, 계획차. 계획차가 지금 메인 딜러죠.
어, 우리 빨리 넘어갔네. 생각, 생각보다.
음.
죽고 싶지 않아.
그리고 음양사. 아, 실수로 뺐대. 실수로. 회사에서 잠깐 켰다가 실수로 빼셨대요.
근데 목소리 되게 힘들어 보인다. 넘어갈게.
오늘의 회사에서는 일만 하셔야 돼. 거상을 하는 게 아니라. 어, 회사가 잘못했다고? 참, 거상하시는 분들. 어. 회사에서 몰래 거상하다가 실수로 신발 뺐는데 그 와중에 회사, 회사가 실수했다고.
갑자기 인생, 인생 설계? 개평하다 갑자기 인생 설계 해주네.
회사가 잘못했다고.
와, 이비제이 십오지네.
자, 라시아, 뭐, 풀백 장수는 없고요.
회사에서 거사한다 뭐라고 하는 거 봐.
캐릭터 너무 좋죠. 지금 이 캐릭터가 무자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염라대왕만 잡았다고 합니다. <laughs> 염, 진짜 염라대왕만 잡아서 현무도 맞춘 거야?
개평 진짜 아예 뜬금없는데.
이런 거 다 맞춘 거야? 아, 근성 착살난다 진짜. 이거를 근데 회사에서 하신 거 아니에요?
회사는 개평이랑 뭔 상관이야. 회사 얘기 그만하라고.
아니, 염라대왕에서 계획차 레벨을 이백십사까지 올릴 동안 회사에서 한 거 아니야, 이거를?
회사 얘기 그만하라고. 캐릭터 얘기를 하세요.
회사가 어디죠? 그 회사, 어느 회사 다니세요? 그 회사 저기 그
회사 얘기 그만하라고. 회사 얘기. 와, 씨, 이거나 계속해. 이거나 아까. Drop the beat. 와, 이 사람 이거 방송 왜 이렇게 하냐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직속 상관님 전화번호하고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면은 회사 가서 아예 <laughs> 이백십사까지 염라대왕 잡으면서 야, 안 하?
아이씨. 아니 딱 봐도 지금 계획차 채 만화 이천 찍고 열심히 지금 계획차 딜러로 사냥했다. 끝 아니야. 끝났잖아 개평. 그지? 뭐 더 볼 게 뭐가 있어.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야지. 개평 받으려고 기다리는 사람 몇 명인데 왜 이래 얘. 음, 겁나 지겹네.
잠깐만, 본 캐릭터. 본 캐릭터 딜러 스탯 아니고, 그럼 딜러 누구야? 계획차. 그다음 신수현무 갖고 있다. 다문천은 가려고 한다. 끝. 시마이. 넘어갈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과연 이 캐릭터 현재 전투력 백삼십칠만이고요. 본 캐릭 레벨이 아까 이백 레벨 좀 넘었었죠. 그다음 계획자 뭐 이백십사 렙. 계획자 딜러였던 이 캐릭터가 얼마만큼 현재 변화가 했을지, 변화를 했을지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근데 지금 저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많이 발전했네. <laughs> 진행이 너무 루즈하다. 나 재미없어 못 보겠어. 자, 신용등급 백사십일입니다. 그때나 지금나 뭐 백 넘는 거 똑같고, 이백십사 레벨짜리 본캐릭 레벨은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갔습니다. 캐릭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시아 Let's go! 자, 캐릭터 들어왔습니다. 아, 다문천왕을 맞추셨네요. 다문천왕을. 나 솔직히 저 신수현무 석상화대에서 어디 그 그냥 어디 주머니 뭐 처리상자 깍이나 이런 데로 굴러 흘러 들어갔을 줄 알았는데, 아, 다문천왕 만드셨네. 다문천왕 몇 렙이야? 와, 다문천왕 만렙이야 또. 그리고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이 지도 조각들, 요걸로 이따가 땡민 종료하고, 아까 일 차에 땡민 받으셨던 우리 에쿠보분님께서 캐평해달라고 했죠? 이분은 금상자 일곱 개 까달랍니다. 예. 이따가 캐평, 아니, 땡민 다 종료하고 한 분 한 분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상자 일곱 개. 음. 와, 다문천왕 만렙가 천왕비. 어, 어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게요. 일단 첫 번째, 이분이 무자본 알캐기로 세계 일주를 완료하신 분입니다. 그 이후에도 다문천왕까지는 무자본이었고, 그 이후에는 소소한 캐시템 정도를 구매를 했을 뿐이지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본인이 사냥으로 충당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음, 제가 캐시템 까고 뭐 처리상자 좀 까고 뭐 이런 거 좀 한 것 같아. 자, 그리고 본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음, 특성 기술 뭐 이런 거는 볼 거 크게 없죠. 어, 본 캐릭터 고태갑투에다 기태세. 근데 본 캐릭 레벨이 생각보다는 조금 낮다. 아, 환서를 했답니다. 환서. 저 때에 비해서 지금 현재 본 캐릭터는 환서를 한 상태입니다. 이백오십 만렙을 찍고 환서를 하고 다시 이백십사 렙까지 올라왔다고 하네요. 음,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어, 이 정도 성장하셨으면 정말 많이 성장을 하셨네요. 회사 대표라고? <laughs> 이거 전부 다, 근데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 이거 다 회사에서 한 거야? <laughs> 이거 회사에서 한 거야? <laughs> 그 회사 어디야? 여러분들, 우리 지원서 넣자. 공기업이고 대기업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다. 저길로 들어가야 된다. <laughs> 저기로 들어가야 된다. 어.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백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백종. 아까 캐릭터들 봤을 때는 백종이 전혀 안 돼 있었는데 지금 현재 전부 다 있는 장수들 다 백종인가요? 와, 이거를 그때 이후로 쭉 무자본을 했다고. 주장문양 용연장총 이런 거. 와, 씨, 십오진다 진짜. 캐릭터 보소? 이거 상자도 까라고 뭐 하는 거네 지금. 어, 아, 지금 회사에서 못 하신다고. 어, 지금 못 했대, 못 했대요. 음. <laughs> 와, 진짜 많이 키웠네. 오진다 진짜. 상자 켜놓고 출퇴근한다고. 어, 지금은 안 된대. <laughs> 꿈의 직장인 줄 알았더니, 예, 역시나 한순간의 꿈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냥. 이 근원들은 뭐야? 아무튼 그 다음에 주막 한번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투력은 그때 이후로 백삼십칠만에서 사백오십만 정도로 한 삼백만 이상이 증가를 했고요. 사천왕 만렙 찍었고 금상자 일곱 개. 뭐 귀서 드시고 막 여기저기 막 많이 왔다 갔다 했겠죠. 음, 그 다음에 애들 장수는 올풀백. 패시브 장수 이백삼십팔 렙. 어, 김유신 좀 레벨이 낮지만 현명창. 눈여겨볼 수 있는 아이템 주장문양 용영, 용연장총. 애들 애지간한 건 전부 다 풀테스에 끼고 있고, 어, 요 정도까지 캐릭터로 성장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십 개월이라고는 하지만, 음, 얘네들 창고에 있는 얘네 셋도 지금 풀백입니까? 어, 얘네 셋도 풀백이야. 플레이 타임이 오늘 이십 시간 플레이 중이라고. 어디 써있어? 아, 우측 하단에? <laughs> 오늘 플레이 시간 이십 시간이야? 자, 아무튼 알겠습니다. 우리 멋쟁이 꼬맹님께서 남겨주신 코멘트, 지금까지 캐릭터를 육성해주시면서 땡미인 나오실 때, 어, 자신의 생각을 여러가지 좀 적어주셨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성장 스크린샷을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아, 오늘 볼거리가 많아요, 이 캐릭터. 음, 성장 스크린샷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스크린샷이라. 이거 또 염장 아니야, 이것도? 아, 염장이네. 와, 염장, 염장. 이런 염장이 다 있나? 아, 이거 너무 염장인데? <laughs> 버틸 수 있겠어. 여러분들 저항 타마저 좀 올려라. 내상 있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때가 기린을 맞출 당시의 사진 같습니다. 기린을 맞췄을 때 고기뿔도 갖고 있고요. 기린, 어, 완전체 칭호 기린 만들었다. 뭐 요거죠. 음. 그 다음이 어, 본캐릭 일단 일 차 만렙. 아, 환서먹기 직전이군요. 고생 시작이다. 뭐죠? 어, 이제 다무천왕 만든다는 건가요? 예. 현무는 이백삼십육 레벨의 다무천왕으로 넘어가셨네. 다무천왕 이백삼십육 렙짜리 현무에다가 만렙 기린으로 만들었다고 하고. 자, 그 다음 사진. 음. 이제 그 다음부터 염장이 펼쳐집니다. 어. 팔월 달부터 환서를 하셨다고. 음. 이때 이후로는 환서입니다. 쭉.
지금 국적들 돌면서 이거는 그냥 국적 바로바로 이동하면서 장수들, 풀백 장수들 전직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소탕령 돌고, 아, 다시 만렙 찍은 거 스샷. 다시 만렙 찍은 거. 어, 요렇게. 아, 이게, 이게, 이게 먼저고 이게 이후네. 이게 먼저고 이후. 어. 이거는 지금 노전직이고 이건 전직 상태니까. 그죠? 음. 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염장입니다. <laughs> 하다가 주작깃을 먹었대요. 여기 써있네요. 왼쪽 상단에 주작깃을 획득하셨습니다. 이거 장건상자 몇 개 까가지고 먹은 거예요? 요거? 장건상자 몇 개 깠죠? 말이 되나 이게? 와, 나는 진짜 <laughs> 장건상자 남들 것까지 다 포함해서 테섭에서도 막 천 개, 이천 개씩 까고 막 그랬는데 한 개도 안 나오던데. 어. 와, 주작깃을 여기서 갑자기 획득을 합니다. 역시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은 하늘도 도와주는 겁니까? 장건상자 한 개 까고 바로 나왔다고? 실화야? 진짜? 장건상자 한 개? 이건 영상으로 만약에 남아있었으면 초대박이었겠다 진짜. 영원히 레전드로 남을 영상 아닙니까? 이십 개를 일단 샀는데 <laughs> 여기 이십 개 중에 열아홉 개 남아있네. 이십 개 사서 첫 번째 거 딱 갔더니 주작깃 나왔대. 와, 에이케이 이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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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네, 진짜 정말 이런 말 오늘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아무리 강조해도 이거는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합니다. 왜 나는 안 줘? 요점은 그거죠. 나는 왜 안 줘? 나도 좀 줘. 오, 정말 말도 안 돼. 델롬델이라고. 이거, 와, 이거 이런 데서 운빨 많이 받았네. 이런 걸로 기린을 맞췄대요. 이런데 운이, 아, 이때까지는 어차피 현무밖에 없었군요. 여기 아벤 아래 보면 지금 왼쪽 아래 보면 현무 있죠. 현무밖에 없는데 기린은 없고. 이걸로 지금 기린을 맞춘 것 같고요. 기다려봐. 이거 개수 세봐. 태왕세 이거 개수 몇 개냐? 요대 네 개에다가 장갑 세 개 다음에 일곱 개에다가 신발 네 개, 신발 네 개 하면 열한 개, 투구 한 개 열두 개, 갑옷 세 개. 미쳤네. 열다섯 개까지 갑옷 세 개 나왔네. 와, 뭔 놈의 게임이 이래! 아니, 뭔 놈의 게임 이게. 야, 예전에 디아블로 쓰리 보고 내가 델롬블로 델롬블로 하면서 먹, 아이템 빨리 잘 받는 사람은 먹는다 했는데 이 거상은 더하네? 갑옷 세 개? 갑옷 세 개? 와, 이거 대박이네. 그거 지금 행동대장 달았다고요. 좌측 하단에. 서계에서 행대로 바뀌었다고. 이 정도면은 올라갈 만하죠. 와, 이런 분들이 사실 이런 걸 보고 그 간부 직급을 올려주시지는 않지만, 어, 이 정도 운빨을 만약에 간부 직급으로 <laughs> 만약에 수치화를 시킨다면 그러면 안 되지만 이 정도 운빨이면 올라갈 만하지.
아, 나 알았어. 나 비밀을 알았어. 이 캐릭터의 비밀을 밝혔다, 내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아까 회사에서 게임한다 그랬지? 회사가 에이케이네! 회사가 에이케이에서 게임을 한 거네, 이게. 이게, 그게 아니면 이게 이해가 안 돼, 이게. 에이케이구만. 거상 개발자 아니야, 이거? 캐릭터? 회사가 에이케이구만. 어쩐지 회사에서 거상할다, 한다 할 때부터 이상하더라고. 오늘 접속 시간도 이십 시간이고. 어. 거 개발자분 캐릭터 지금 검거? <laughs> 모든 퍼즐은 맞춰졌어! 시마이! 그만하고 넘어갈게요. 음. 뭐라 그만하고, 다음 사진. 아이, 뭐야, 이거, 씨. 와, 이건 진짜 너무했다. 이건 너무했다. 이거는 거짓말이라 해야 된다, 진짜. 인간적으로. 요거는 거짓말이다. 이건 구라라고 해야 된다. 이 실화야? 진짜야, 가짜야? 이것만 딱 알려주세요. 진짜야? 이거 진짜면 처리상자 몇 개까지 나온 거야? 와, 이게 말이 되나요? 제가 그때 장건 처리상자 육백육십 개 까가지고 제가 다 묻혀서 손목 보호구 하나 먹었거든? 몇 개 깐 거야? 처리상자 몇 개 깠어? 어, 뉴레 어서와. 에코보님 매니저 내려드릴게. 그날 팔십 개도 안 까서 먹었다. 와, 땡민 접자 접어. 땡민 접자. 와, 땡민 접자. 아니, 기린 나올만 하구만. 이 정도 운빨이면 기린 나올만 하지. <laughs> 말이 되는 거야? 열두 개 까고 석상으로 충당하고 팔고 상자 까고 가서 또 석상 뜨고 그거 팔아서 또 상자 사가지고 깠더니 증장 투구 나왔대요. 야, 우리 다같이 거상 접어 그냥. 이씨. 거상 접어. 이거 이런 놈의 게임 뭐하러 하냐 우리 지금. 거상 접어 다같이. 이 더러운 게임. 주는 사람만 주고 씨, 안 나온 사람 아무도 안 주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내가 그날 씨. 내 처리상자리 씨.
정지하겠습니다.
내 처리상자 육백오십.
안 되잖아.
내가 욕을 그렇게 먹고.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엄마.
안 돼.
와, 이거 운빨 게임, 운빨 게임. 이런 운빨 게임이 다 있나. 뒤에 또 뭐가 있어? 뭐야 이건? 어, 이거 나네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건 했더니 이거 나네. 아, 이거 저네요 여러분들. 음. 자, 이제 여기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멋쟁이 꼬맹님, 어, 코멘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아직 안 끝났어요. 그래서 아무튼 성장 스크린샷을 보여드린 거고요. 음, 첫 번째. 무자본 알캐기로 세계 일주까지 완료를 하셔서 현무까지 뽑은 상태로 캐평을 받았었고요. 그때 아까 봤죠. 무자본으로 현무까지 간 거야. 그 이후에 계획차 만렙을 찍고 나서 노가다랑 채광이랑 돈 되는 거랑 돈 되는 건 다 했다고 합니다. 거상에서 돈 되는 건 다 했대. 그리고 우리 멋쟁이 꼬맹이께서 지금까지 했던 노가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노가다 하나만 뽑아주세요. 그 멘트 좀 올려주세요. 아프리카에다가. 그거 많이 그 시청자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 그리고 장건상자에서 주작깃, 그 처리상자 이런 데서 청룡석상 등등이 나와서 운 좋게 기린을 갖고, 현재는 이백오십 만렙 기린에다가 이백삼십칠 렙짜리 현무로 다문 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 환설을 완료하고 풀백 완료하고 장수들 올풀백 다 완료. 지금 류박, 류방 풀백 중이라고 합니다. 이후에도 상자 까기로 대박을 한번 터뜨려가지고 아까 증장투구 봤죠. 음. 다문 천원까지는 무자본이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캐시들을 그냥 소소하게 하는 정도. 어, 뭐 전투 패키지 사거나 뭐 그 정도 했다고 하네요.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내 똥이 마렵나? 아니, 이 컨텐츠 하면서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어, 전투력이 팔백만이 목표라고 하고요. 만렙, 그래서 이제 전투력 올리려고 만렙 황소인간하고 장비를 계속해서 아이템들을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진캐명캐 출연으로 찾아뵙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캐릭터 오지네요. 우리 멋쟁이 꼬맹님 캐릭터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음, 사실 중간중간 배 아픈 부분들이 많았었지만 뭐 그래도 노력을 했으니까 뭐 이런 캐릭터가 나왔겠죠. 음. <laughs> 상자도 오지게 깠네. 많이 깠네. 상자도 까기도 많이 깠구만. 얼음성에서 얼어붙은 뼈조각 사천삼백 개 모아서 팔아서 팔억 정도 뽑았던 게 가장 하드한 노가다라 기억이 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오늘 땡메이는 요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과 깔끔하게 종료를 하고 바로 이어서 태왕 까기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제 좀 바꿀게요. 아, 근데 두 분 다 에쿠보브님이나 오늘 나오신 멋쟁이 꼬맹님이나 캐릭터 음, 정말 잘 키우고 계십니다. 음, 두 분 다 나중에 정말 진캐명캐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태왕 까기부터 먼저 합니다. 아까 뭐, 그 에쿠보브님 태, 그 태왕 까기부터. 아, 오늘 땡메인 좋았다고? 오늘 땡메인 생각보다는 좀 짧네요. 이렇게 할 거면 땡메인 세 분으로 편성해도 괜찮겠다. 세 분. 뭐 신청자 많으면 세 분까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칠 거면. 자, 일단 먼저 아까 봤던 우리 에크보브님 캐릭터로 먼저 들어가고, 어, 잠깐, 잠깐, 중간에 마지막으로. 형님한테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앞으로 하드한 큰 그림 하나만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능하십니까? 음, 여기서 그래 그래 땡미 기능이 또 이런 거니까 하드한 큰 그림이라 <laughs> 겁나 하드한 걸로 하나 그려줄게. 전투력 팔백만 일단 한다 그랬으니까 하나밖에 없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야? 올사천왕, 사천왕, 올사천왕 플러스 올사천왕 무기까지. 하다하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하다하다. 음. 올사천왕 가자. 오다문. <laughs> 오다문 뭐야? 와, 그리고 변줌 보세요 여러분들. 변줌. 와. <laughs> 이 변줌 종류 몇 개야? 와, 변줌 말도 안 되네. 변줌을 제가 지나쳤는데, 야, 이게 또 취미구만. 이런, 사실 이게 사실 괴벽이라고 <laughs> 불릴만 합니다. 수집벽, 괴벽. 음. 좀 남들은 잘 모으지 않는 이런 아이템들을 모으는 거를 괴벽이라고 하는데, 그런 취미를 갖고 있는 걸 괴벽이라고 하죠. 남들은 잘 안 하는 것들을 하는 취미를. 어. <laughs> 변줌 모으기를 취미로 갖고 있는 사람, 멋쟁이 꼬맹님이십니다. 다른 사람들 막 의복 갖고 막 그러고 있는데, 우리 멋쟁이 꼬맹님 같은 경우는 변줌으로 모든 걸 지금 다 딱 깨, 그, 카바를 쳐버렸네. 뭐 존재하는 몇, 모든 변줌 다 모으려고. 뭐뭐 있어? 고양이, 화령, 조철이, 광목천왕, 이명화, 고추장독, 간장독, 다문천왕, 팬더, 아기신수, 현무. 김유신에 좀 있던데. 감시자, 송편, 해골, 바다의 사신, <laughs> 도라노스케, 별거 다 있네. 신수기린, 기린? 이건 어디서 벗는 거야? 신수기린? 구지모병사, 아기청류 신수, 사슴, 가네샤, 마음이, 해골병사, 나쁜 늑대. 기린 같은 거 어디서 받는 거야? 신립, 크라슈미, 당나귀, 오니, 도쿠가와, 화령 아까 있었고, 화령 위에 또 있던데. 음. 이건 거래 가능 아이템이라 합쳐지지가 않는구만. 팬더, 병아리, 옥토끼, 별거 다 있어요 변줌. 자, 이제 땡미는 여기서 마치고 넘어가 봅시다. 땡미 다음으로 이제.